여러분, 접영을 하면서 이런 생각 많이 하시지 않으셨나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부드럽게 웨이브도 하고 앞으로 쭉쭉 나가는데 나는 왜 이렇게 웨이브도 안되고 앞으로 잘 나가지 않지? 라는 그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겁니다. 또는 나와 비슷하게 배웠는데 나보다 훨씬 실력이 빨리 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답답함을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특히 흔하게 접영에서 가장 많이 실수한다는 만세 접영을 하면서 허우적대고 있는 자신을 생각하면 엄청 부끄러우실 거예요. 강사님들이 접영을 가르치면서 가슴 누르기를 잘해야 한다, 입수킥과 출수킥을 제대로 차야 한다, 만세 접영하지 말고 팔을 쫙 펴야 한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이해도 안 되고 그게 잘 안되니 오늘 우리가 이 영상을 보는 거죠. 어떻게 하면 그럼 접영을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접영 실력을 월등히 높여줄 훈련 방법에 대해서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이 훈련 방법을 세 가지만 제대로 하신다면 접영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사람들이 인정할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드릴은 가슴 눌러주기 드릴입니다. 이 드릴을 통해서 접영에서 가슴 눌러주는 동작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접영은 입수 후에 가슴을 눌러주면서 자연스러운 웨이브 동작을 연결해줘야 더 부드럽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웨이브 동작이 익숙하지 않아서 너무 깊게 웨이브를 하여 앞으로 잘 나아가지 않고 물의 저항을 많이 받아 속도가 느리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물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 깊게 웨이브하는 동작을 강사님들이 많이 연습을 시키겠지만 접영도 다른 영법과 마찬가지로 수면에 가깝게 영법을 구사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물의 저항을 줄이면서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가슴 눌러주기 드릴을 통해서 깊고 과도한 웨이브 동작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가슴 눌러주기 드릴의 연습 방법은 기본 웨이브 동작에서 양팔을 앞으로 뻗어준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입수함과 동시에 1차 발차기와 함께 웨이브를 시작합니다. 그 다음 가슴을 눌러주고 머리를 수면 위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가슴을 눌러주는 동작을 하기 위해서 양팔을 살짝 어깨 너비보다 넓게 넓혀줘야 합니다. 그래야 가슴을 눌러주는 동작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양팔을 넓혀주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데 그럴 경우 가슴 눌러주기가 잘 안되니 반드시 양팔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혀주셔야 합니다. 실제로 접영을 할 때 어깨 앞으로 팔을 모아주면서 가슴을 눌러줄 때 양팔을 어깨 넓이보다 넓게 넓혀주면서 가슴을 눌러줘야 가슴을 더 강하게 눌러줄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접영의 웨이브를 하기 위해서는 이 가슴을 눌러주는 동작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 이 훈련 방법만 연습을 꾸준히 하셔도 가슴 눌러주기 느낌을 정확히 찾아 자연스러운 웨이브 동작과 함께 풀 동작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계속 숨을 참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니 중간에 호흡을 한 번씩 해주면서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릴은 접영의 속도를 높여 빠른 접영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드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드릴 하는 분들이 많이 보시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잘 안 하는 드릴이기도 하고 힘들고 어렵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무엇이든 힘들고 어려워야 실력이 늘기 때문에 이 드릴을 특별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드릴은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마스터반이나 상급반, 대회를 나가는 분들, 접영 단거리 선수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거의 매일 하는 드릴입니다. 일단 이 드릴의 장점으로는 체력을 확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접영 발차기가 아닌 자유형 발차기를 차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웨이브를 제한하여 깊은 웨이브가 아닌 다른 영법과 마찬가지로 수평을 유지한 채 저항을 가장 덜 받는 빠른 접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부터 많은 훈련을 하면 힘들 수 있으니 처음에는 25m씩 4세트 정도씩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후에 익숙해지면 조금씩 운동량을 늘려나가 보세요. 단언컨대 이 드릴을 꾸준히 하시면 접영 속도 및 체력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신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어쩌면 레인에서 1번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스케이트 드릴입니다. 스케이트 드릴은 이름 그대로 빙판 위를 미끄러지듯 접영 시 앞으로 쭉 나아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드릴입니다. 스케이트 드릴은 접영 풀 동작에서 물을 뒤로 밀어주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만들어진 드릴입니다. 접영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만세 접영 다음에 아리랑 접영이라고 해서 위아래 폭이 큰 접영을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드릴입니다. 접영을 잘 못하시는 분들의 큰 특징 중 하나는 물을 뒤로 밀어내지 못하고 호흡을 위해 머리를 물 밖으로 들어올리기 위해서 손을 바닥으로 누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손을 바닥으로 누르기만 하면 상체가 많이 뜨고 가슴까지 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만세 접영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만세 접영을 하면은 위로 과하게 올라오고 위로 과하게 올라갔으면 아래로도 깊게 들어가 웨이브가 굉장히 큰 아리랑 접영을 하게 됩니다. 이 문제점은 손을 앞에서 뒤로 제대로만 밀어낼 수 있다면 해결되는 부분입니다. 이 드릴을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 나중에 접영하실 때 상체가 많이 뜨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접영을 할 수 있습니다. 접영을 할 때는 아래로 물을 누르려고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물을 뒤로 밀어줘야 합니다. 스케이트 드릴 연습 방법은 첫째, 웨이브를 시작으로 접영을 시작한 후 물을 당기고 킥을 찬 후 호흡하러 올라갑니다. 둘째, 호흡하려 물속에서 올라올 때는 등 근육이 아닌 목 근육만 최대한 사용하여 목만 나와 호흡한 후 입수합니다. 셋째, 이때 몸은 일직선으로 만들고 물의 저항을 최소화하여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세는 차렷 자세로. 넷째, 팔을 리커버리 한 후 다시 접영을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반복하여 연습합니다. 오늘은 접영 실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무엇이었죠? 첫 번째는 가슴 눌러주기 드릴, 두 번째는 자유형 킥 접영 풀 드릴, 세 번째는 스케이트 드릴이에요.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한다 했죠? 맞아요. 바로 지속적인 연습이에요. 수영은 아무리 이론으로 배워도 여러분이 물속에서 반복 연습을 하지 않으면 절대 실력이 늘지 않는 정직한 운동이죠. 그러니 꼭 수영장에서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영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